조합장에 대한 어떤 그런 꿈과 이런 것은 없었어요.
음,
근데 이제 각종 농촌에서의 어떤 제가 농업 활동을 하면서 농사로 삶을 이렇게 살아가다 보니까 아, 농협의 역할이 얼마나 큰지를 실감을 하는 거죠.
네네네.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농협에 농자가 들어가면 농업인의 어떤 혜택을 위해서 뭔가를 좀 더 우리한테 가까이 와줘야 되는데 그게 좀 부족하다고 느낀 거예요.
네네.
근데 그때 젊은 나이에 제가 보면 아, 이런 걸 조금만 이렇게 뒷받침해주면 우리가 그래도 젊은 사람들이 여기서 뭔가 소득 작목을 해서 우리가 부모님 모시고 터를 잡겠는데 아, 그게 좀 아쉽다고 생각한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포도 작목반, 그다음에 뭐 농협의 대의원, 또 이사, 감사 이런 걸 해보면서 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조금 방향을 틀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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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게 이제 계속 농협과 연관돼 있고 이러다 보니까 아, 이게 건일에서만은 안 되겠구나.
음, 음,
내가 가진 철학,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을 내가 한번 앞장서서 해봐야겠다.
음,
이제 이런 꿈을 꾸게 됐던 거죠, 그때.
음, 음,
그래서 50대 초반 나이에 이제 그렇게 한번 도전을 했는데 뭐 제 능력이 부족하니까 안 됐죠.
음, 네네.
그랬다가 15년도에 전국 이제 동시 조합장 선거에는 제가 출마를 안 했어요.
조합장 선거. 네. 음,
왜냐하면 아, 제가 경쟁했던 분께서 당선이 되셔서 뜻을 펼치시는데 어차피 그것은 우리 조합원님들의 뜻이잖아요.
그렇죠.
내가 이분이 한 번 오고 그 뜻을 다 펼치라고는 생각 안 했어요.
음,
근데 제가 또 나온다고 그러면 이거 경쟁자가 생기면 불안하시고 막 적으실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편하게 그냥 더 하실 만큼 하시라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안 했죠.
음, 음,
그리고 이제 아, 그리고 보니까 2019년에 이제 또 때가 와서 아, 다시 한번 또 제가 이제 그 꿈을 한번 펼칠 기회구나 생각을 했죠.
음,
그래서 이제 그때만 해도 제가 도전할 당시에 우리 이제 농촌의 어떤 후계의 농업을 영위해 갈 수 있는 사람들이 부족했어요.
음,
지금은 더 우리 후계 농들이 심각하지만, 근데 여기에 정착하고 살 수 있게끔 뭔가를 농협에서 역할을 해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죠.
음, 음,
근데 그것이 내가 현장에서 겪어봤던 그런 것이 아, 농협을 통해서 하면 되겠구나.
음, 네네네.
또 농협은 최고 경영자가 되다 보니까 사업을 어떻게 편성하고 집행할 수 있는 권한이 있잖아요.
네네.
그리고 또 조직장님들이나 우리 조합원님들이 하시고 싶어하는 일을 아, 제가 객관적으로 판단해봐서 이건 옳다, 이건 그르다, 이거 판단할 수 있는 권한과 능력이 있고, 또 제가 또 조합장이면 예전에 감히 어디 뭐 국회의원을 만나요, 뭐 시장님하고 같이 만날 수가 있어, 중앙회장님을 제가 찾아가서 할 수 있겠어요.
네. 음, 네네. 음, 음,
그게 가능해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4년 동안 이렇게 지내보니까 그게 하나하나 이루어져 가요.
음,
근데 지금은 우리가 농촌의 현실이라는 게 우리가 아주 절박하게 와 닿았어요.
음,
이게 농자재 가격이 어떤 국제 간의 교역이나 우리가 부존자원이 없는 나라에서의 어떤 그런 안타까움 때문에 많이 이게 오르는데, 심지어 이제 비료 농약 같은 건 300% 이상 오르잖아요.
네, 네네.
그리고 거기다가 우리가 인력 이게 수급이 안 되니까 지금도 우리 농업 현장에는 전부 연세 드신 분들이니까 생산성이 떨어지고, 또 하우스 같은 데는 거의 다 100%가 외국 근로자분들한테 이게 이제 의존해야 하는 그런 현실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네, 네네.
근데 이분들이 일을 하면 인건비가 매년 우리가 최저임금에 따라서 올라가는데 그만큼 이분들이 효율을 내주느냐 하면 그게 안 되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좀 앞으로는 제가 중앙정부 내지는 정책을 입안하는 정치 하시는 분들하고 근본적으로 뭔가 농촌의 틀을 바꿔야겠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농림축산식품부가 됐든 재경부가 됐든 경기도가 됐든 중앙회가 됐든 이분들이 농정으로 해서 반드시 풀어줘야 될 정책 과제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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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개인이 아무리 외친다고 할 수가 없어요.
아,
4년 동안 경험을 해보니까 이젠 이것을 마무리해야겠다 생각이 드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쪽에 한번 역할을 해야 되고, 또 가장 중요한 건 어쨌든 농업인들이 소득을 통해서 살아가는데 조금 여유로워져야 돼요.
네.
근데 지금 우리가 하는 경종농업이나 우리가 하는 이런 농업 가지고는 이제는 한계에 왔어요. 근데 어디서는 스마트팜 해라, 무슨 뭐 AI 동원해서 해라 하지만 그걸 운영할 수 있는 주체가 지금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젊은 사람이 어떻게 하면 이 자리에 경자유전의 원칙에 따라서 여기서 터를 잡고 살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이제는 나서서 몸소 우리가 해야 될 때가 됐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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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분들이 삶이 조금 나아지면 그러면 우리가 농협의 역할을 다 하는 거죠.
음, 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